아, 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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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어.
길래 불러.
와, 이쁘다. 와, 안녕하세요. 엄청 많다.
어, 어, 이건 예약이네.
어.
음. 어떻게 하게? 다발로 하게?
어, 어, 아가씨가 바구니를 했으니까 나는 꽃 다발을 하고 싶은데 꽃다발 여기 있다.
어, 진짜 좋네, 이거? 만들어달라.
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와, 너무 예뻐. 어, 어, 제로 콜라로?
큰 걸로 사야겠다.
그래.
엄마, 엄마 거 사? 엄마 안 먹나? 아, 네. 지금.
저기 찾아오는 게? 어,
이건 뭐야?
조금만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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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금만 하나 뭐.
어, 나 항정살 먹고 싶어.
아, 이건, 이건 통으로 돼 있는 거잖아. 어?
항정살 먹고 싶어.
항정살? 그래.
어, 어.
이거면 다 있겠지?
이거랑 이거 하면 되지 않을까?
그래도 넷이 이건 먹지 않을까?
응, 충분해.
먹을라나?
아닌가? 이것도 먹고.
파채. 음, 비싸다.
응.
하나로 돼. 두 개?
하나?
자기도 이거 먹어?
난 잘 안 먹어. 근데 사람이 많으니까 양쪽에 놓고 먹게 두 개 할까?
이거만 먹어.
응. 뭐지? 안녕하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왔어. 왔어. 저희 왔어요. 왔어. 왔어.
에?
왔어.
숯이요?
왔어. 왔어.
괜찮아. 두. 땡, 땡겨주면 되지.
왔어요. 우리 애기 왔어. 왔어. 아유, 아유.
해도 일로 와. 나는.
<laughs> 가자. 가자. 양평 완전 시원해요. 왕- 양평 완전 시원해요. 네, 더워요.
소리가.
네. 아버님, 받으세요.
응, 고맙다.
<laughs> 어머님, 무엇을, 무엇을 심고 계세요? 상추예요? 아! 아이고, 좋아. 아이고, 좋아. 아이고, 좋아. 아이고, 좋아. 아이고, 좋아. 가자.
<laughs> 아니에요, 어머님.
불편해서 어떡하니?
진짜 저 괜찮아요.
괜찮아?
예.
밥 먹고 간다니까.
재밌을 것 같아요.
그니까.
어, 어머님은 씻으시는데 며느리가 옆에 앉아서.
아, 찍는 거야? <laughs> 그런 걔가, 아, 버르장머리 없는 며느리, 뭐, 이렇게.
<laughs>
어?
저 뭐 하는 건데?
시어머니는 일하고 있는데 며느리는 <laughs> 찍고 있고.
어, 며느리는 이거 찍고 있어. 어. <laughs>
까꿍. 아유, 저 더러운 애 찍어서 뭐한대. <laughs> 응?
둥아, 더러운 애 됐어?
너무, 응, 너무 더러, 더러워가지고야.
더러운 애 돼버렸어? 둥아, 채둥.
태도.
<laughs> 예뻐라. 둥아,
태도 뭐 관심? 태도.
둥아, 둥아, 깎아? 깎아줄까? 깎아? 아이 귀여워. 깎아? 둥아.
가져와. 왜 이래 저런 거 처음 살아봐?
그러지.
미안해.
밟았어?
캠핑의 전문가신데.
그냥 안 해도 될 것 같아. 밑에 안 뚫려 있어서 이거 이따가 고구마 쌀 때 써. 이거랑 저 소금. 현서 씨 저거를 소금 여기다 놔요.
무서워. 조심해.
자기가 여기 앉고?
응.
기름장이랑 와사비.
네. 야, 너도 무슨 얘기하는지 궁금하니? 너도 자리 배정에 대해서 지금 얘기하고 싶은 거야? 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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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오고 싶어요? 안 돼요. 둥아, 가자, 일로 와. 둥아, 일로 와.
귀여워. 저런 걸 주냐?
어, 둥아, 일로 와. 가자. 어, 일로 와. 안 와?
쌈장이랑 얘를 여기다가 이렇게 하는 거 어때요?
음, 좋아요.
오빠랑 언니랑 이거.
여기다가 놓고.
귀여워. 핸드폰을 놓지 못하는 중.
관종의 삶.
어, 근데 이거 터진다잉.
어, 그러네. 밑으로 좀 쏠리네.
응.
집에, 집에서 잘 거면은, 아니.
딴
그거는,
어,
잠깐만, 기름장은 있지?
기름장 있어.
굿.
그니까.
그냥 들어가면 돼.
아, 오빠 나이가 남자친구가 스물여섯인데. 다 확인했쥬.
음, 그랬어.
맛있게 드세요.
잘 먹겠습니다.
맛있게 드세요.
오빠 고맙.
자기야.
어, 우리 어머 미안해.
응.
음!
맛있어?
음,
맛있어?
응.
혼자 먹을 수 있었는데 걸렸네.
아, 이렇게 찍는 거야?
아우야야.
이렇게도 찍고 다르게도 찍고.
자, 자기는 없어?
난 술이 없네.
너,
음, 여기
있어.
너, 너 왜 술을 못 얻어 먹었냐?
원하는 거 골라 마셔, 둘이야.
그래야 이거 시원한 거 줄게.
응, 우리끼리.
아, 감사합니다.
응,
그래.
어, 둘이 소주 못 마셔.
그냥.
고마웠어.
어, 소시 못 마셔.
아니에요.
술 마셔?
소주 못 먹어?
아니요, 저 조금, 조금 마실 수 있어요.
가, 각자 다른 걸로 놀라는 중인데.
술 먹는 거 언니가 술 진짜 처음 마셔
나 술 먹는 거 처음
아,
마셔.
잘 술
봤어.
그냥 이것만.
먹어?
아니야, 나 맛만 볼게, 그냥.
어, 그래.
알고 보니까 잘 드시는 거 아니에요?
어, 어.
<laughs> 반갑습니다.
자, 반갑습니다.
벌써
동아 이제 안 돼.
술 먹는 거를 처음 봐서.
맛있어?
하나 줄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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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술 지금 엄청 오랜만에 마시는데?
청포도 맛이라 그래가지고.
응.
나는 얘가 소주 마시는 것도 신기하고 언니가 맥, 언니 맥주 드실래요? 했는데 언니 맥주 마신다는 것도 신기하고.
소시지 진짜 맛있어요, 이거. 동그란 거.
응, 그래?
아, 진짜?
음.
제가 제일 좋아하는 소시지예요, 이게.
음.
맛있어 보인다, 근데.
맛있죠? 응.
소시지
오동통.
내가 한번 먹어볼게.
응.
드셔보실래요, 아버님?
자기 먼저,
동그란 거 맛있어요.
한 개만
내가 먼저
네.
먹어볼까?
음.
응.
매운맛인가?
네.
맛있어. 너무 맛있어.
아가씨가 산 거라서. 맛있어.
음,
오뎅은 양평시장에
수제 오뎅.
수제 오뎅 팔아.
음.
응.
안 돼, 이제 동아.
시아도 진짜 옛날부터 봤는데. 옛날 취업 준비할 때부터 봤는데.
음.
참.
그러니까.
취업 떨어지면 같이 막걸리 마셔주고 그랬는데.
음.
맞아.
너 낄래, 그럼.
아빠도 껴, 그러면.
네.
네.
그래, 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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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껴.
아이고.
축하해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축하드려요.
고깃집에서 이런 레시피가 있대.
어.
음.
이거 너무 맛있다, 버섯.
그래서 응, 돼, 돼지 전문가들이 나와가지고
응.
돼지 전문가들.
<laughs> 돼지고기 전문가들이 나와서
음.
음.
이렇게 먹으면 진짜 맛있다. <laughs> 어떡해, 우리 언니 귀여워.
그래서 우리 먹어봤거든?
왜?
그래서 즙이 있잖아.
<laughs>
응.
너무 맛있다.
너무 맛있는데?
응.
육즙 탕탕.
어, 이거 그냥 불에다가 하는 것보다 맛있는데?
웃어?
응.
음.
응.
저거 불판에다가
우리 은서 혼자 놀고 있어.
왜, 왜?
언니
은서, 은서 지금 유튜버야.
여기다가 버섯에서 이렇게 했어요.
응.
은서
<laughs>
아.
유튜버야.
조용히 해. <laughs> 창피하니까.
아, 언니 아니야.
나중에 언니 주소 좀 알려주세요.
어, 어, 구독 좋아요.
댓글 달러 갈게요.
음.
어, 맛있어 보이네요.
우와, 여기 어디예요?
집인데요?
텐션 아니고
뭐 하는 사람이야?
한 세 개 구워야지 이쪽에 하나씩 하고.
검은 손.
아니야, 내가 봤을 때는 그 유니 구운 거 봤거든 내가.
네.
둥아.
그냥 그 불에다 굽더라고.
안 나와.
불에다가?
어.
갇혀 있는 거 아니야?
모르겠어. 자기 입맛에 맞아야 먹어요. 맛있는 냄새 나는데?
어!
응, 냄새 난다, 냄새 나. 아빠 말이 맞지?
오.
우리 신랑 먼저 줘.
드셔보시라고 해보자.
자, 아니 아니.
아, 형님 먼저 드세요.
아니.
<laughs> 서로 안 드시려고 하는 거.
저 이거, 저 이거 안 좋아해요. 저 이거 안 좋아해요.
오, 너무 감성 없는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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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맞아.
이게 맞아?
근데 이거야, 이거.
어, 이게 맞아. 언니 약간 여기 예뻐 보이게.
어, 오케이.
그렇지.
이렇게 지났는데도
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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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오, 불쇼다, 불쇼. 이게 맞아?
좀 무서워.
언니, 언니, 불 붙었다.
아니 근데 여기 잡아도 될 것 같은데?
너무 무서운데?
오!
그만!
됐지?
어, 이거야.
유리 신랑 하나 더 줘.
됐지?
그런 다음에 이거 껍질, 언니 껍질 벗기는 거.
어, 껍질.
껍질, 언니 손 조심해요.
아유, 고구마 먹으러 그래야겠다.
오.
아, 고구마 먹자.
헉! 성공, 성공, 성공. 언니 먹어요, 언니.
고구마 먹자.
고구마 지금 엄청 잘 익어가고 있어.
어, 맛있어요?
미쳤다.
아빠 차돌박이 드려?
아니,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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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신랑도.
음.
이, 저 하나 더 있는데 꼬부기 세 개 있어.
대박.
응?
근데 포켓몬빵이 왜 인기 많은 거야?
띠부띠부띠 때문에. 그 안에 스티커 때문에.
옛날에 우리 막 초딩 때.
어어어, 그거 막 파일 같은 거에 막 모으고 그랬잖아.
어어어어. 그 책 있어,
지금 그걸 해.
어.
그거 막 다 모으면 막 몇십만 원에 팔고 막 그러던데.
야, 몇십만 원이 뭐야. 한 팔, 팔십, 거의 백 가까이.
음, 어, 진짜?
다 모으면. 응.
진짜?
막 당근마켓에서 누가 뭐.
추억팔이 안 하고 싶은 맛이야.
아, 그래? 이거 완전 추억의 맛인데.
어, 있어.
아버지 빵 드릴까요?
아니,
아버지는 극히 많이 먹고 있어.
아.
우리한테 아버지, 어머, 어머니 하면서 잘했어.
항상 둥이한테는 약간 이런 거였어요. 그러니까 제가 뭐 간식 같은 걸 사주면 둥이 항상 먹고 이제 튀니까.
음.
먹기
그러니까 이제 저는 이제 오기가 생기는 거죠. 네가 언제까지 계속 그렇게 하나 보자.
그러니까 그들끼리
예쁘면 다냐? 뾰. 뿅. 뾰. 뾰.
미안해. 아, 오늘 너무 예쁨을 많이 받았어.
음.
동네방.
둥아, 자기가 손 해봐.
손. 쭉 손. 돌아. 돌아. 손.
앉아.
손.
손. 손. 둥이 뽀뽀. 자.
이러면서 고기 돌리고 먹죠?
엄마도 계란 완숙이었나?
음, 아니 그 알밥은 다 완숙해.
어.
음, 그게 나.
계란국수.
나 엑스트라로 나오는 거야 지금?
손만요.
네. 아 그래?
네.
아, 손 마사지 좀 해줘. <laughs> 너무 웃겨.
처음에 딱 할 때 했어야 했는데.
아, 왜 이렇게 눈이 아프지? 안압이 높아진 기분인데? 여기가 더 많지 않아요, 언니?
저기도 찍었어요.
아, 진짜.
<laughs>
응.
아버님 갈게요.
아.
둥아 안녕.